공구공삼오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노루페인트입니다. 노루페인트, 은, 는 동사는 주식회사 노루홀딩스에서 이천육 년 인적 분할되어 설립되었고, 도료 제조 및 판매 등의 사업을 승계하였음. 동사가 생산하는 페인트 용도별 시장은 건축용, 공업용, 자동차 보수용, 모바일용 등이 있음. 종속회사가 영위하는 사업으로는 피씨엠 강판용 도료 제조 및 판매, 도료 제조 및 판매, 도료 무역업, 페인트 및 도장 장비 관련 부자재 도소매, 모바일 도료 제조 및 판매, 디자인 리서치 및 컨설팅 등이 있음. 기업 개요 대시 이천육 년 유월 노루홀딩스, 구디피아이, 의 페인트 제조 사업 부문이 인적 분할되어 설립되었으며, 건축용 및 공업용 도료, 피씨엠 강판용 도료 등을 생산함. 대시 국내 페인트 시장은 상위기업 위주의 과점적 시장 구조이며, 동사는 케이씨씨, 삼화페인트 공업과 함께 시장 점유율 상위 그룹에 속해 있음. 대시 피씨엠 강판용 도료 생산업체인 노루코일코팅, 일반용 도료 생산업체인 칼라메이트와 태국 및 베트남, 중국의 생산법인 등을 종속기업으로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자동차 보수용 도료 판매 감소에도 건축용 및 공업용, 인테리어 도료 판매가 증가하였으며 피씨엠 강판용 도료의 판매 증가, 주요 제품 가격 상승의 영향으로 전년 대비 매출 소폭 증가 대시 원가율 하락에도 판관비 부담 확대로 영업이익률 전년 수준의 정체, 무형자산 손상차손 증가 등 기타 수지 저하로 순이익률은 전년 대비 하락하였음. 대시 자동차 생산 확대로 자동차 도료 수요 증가가 기대되며 친환경 도료 개발 및 신제품 출시에도 건설 투자 위축으로 건설용 도료 판매 감소가 예상되는 바 매출 성장은 일정 수준에 그칠 듯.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십일 기준 장마감 노루페인트의 시가총액은 천팔백팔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노루페인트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육백육십 위입니다. 노루페인트의 상장 주식수는 이천만 주입니다. 노루페인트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노루페인트의 피이알은 십 점 삼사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십팔 점 삼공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십삼 점 칠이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오백육십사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만 칠천이백삼십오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사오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팔백칠십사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엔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오공 배, 만 팔천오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삼 점 공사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엔 슬래시 에이이며 목표 주가는 엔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삼백이십삼 번지억 원, 이백오십오억 원, 이백육십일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백팔십 번지억 원, 백사십사억 원, 백십오억 원입니다. 노루페인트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팔십구 번지 사십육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삼천삼백이십사 점 육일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육십일 점 이이이며 전일 대비해서 구 점 공육 더하기 영 점 삼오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구백이십삼 점 팔일이며 전일 대비해서 칠 점 오칠 더하기 영 점 팔삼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루페인트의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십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구천사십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팔천구백팔십 원보다 육십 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팔천칠백십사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